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요, 바이오 종목 중에서 재료가 굉장히 좋은 종목 디앤디 파마텍을 자, 요 눌림 자리에서 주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앤디파마텍. 자, 이 회사는요, 작년까지만 해도 소형 바이오 기업이었거든요. 근데 작년에도 글로벌 학회에 정식 초청이 됐고, 이번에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아시아 트랙의 발표자로 선정까지 됐어요. 요거는 단순한 참가가 아니라 이 디앤디 파마텍의 기술이 글로벌에서 통한다라는 공식적인 인정으로 볼 수 있거든요. 그 중심에 있는 게 바로 디앤디 파마텍의 요 MASH 치료제입니다. MASH. 자, MASH 치료제가 뭐냐? 쉽게 말씀드려서요. 이 지방간이 악화돼 가지고 간이 점점 딱딱하게 굳어가는 병이에요. 의학적으로는 간 섬유화가 진행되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간이 굳는다라는 거는 무슨 의미냐면 우리 손에 굳은 살이 생기는 것과 비슷한 개념입니다. 자, 굳은 살이 계속 생기면 정상 피부가 아니잖아요. 간도 똑같거든요. 정상 조직이 사라지고 딱딱한 섬유 조직으로 바뀌는 거예요. 자, 문제는 지금까지 대부분의 치료제는 간 수치만 조금 낮추는 수준이었지 이 섬유화를 되돌리는 데는 실패해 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작년에 디앤디 파마텍이 간 학회에서 요 MASH 치료제 관련해서 발표한 데이터, 이게 이제 12주차 데이터였거든요. 12주차. 근데 여기서 이제 놀라운 결과가 나온 게, 자, 글로벌 빅파마들이 48주 동안 실험해서 얻은 데이터보다 이 디앤디 파마텍의 12주 데이터가 훨씬 더 좋게 나왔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 보통은 시간이 길수록 데이터가 좋아져야 정상인데 12주 만에 이미 글로벌 48주의 데이터를 뛰어넘었다? 그래서 시장이 술렁이기 시작한 겁니다. 지금 상황이 뭐냐면 디앤디 파마텍의 48주차 데이터는 이미 다 나와 있는 상태고요. 다만 공식 발표가 5월로 예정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디앤디 파마텍 그리고 뭐 빅파마들은 이미 그 결과에 지금 주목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48주 데이터에 대한 힌트만 살짝 나와도 시장은 폭발적으로 반응할 가능성이 크다. 지방간이 무려 50%나 감소를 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단순히 간 수치만 좋아진 게 아니라 간 섬유화 자체가 개선되는 흐름이 바로 데이터로 확인이 됐다. 요거를 디앤디 파마텍이 이번에 자, 발표를 한 겁니다. JP 모건 헬스케어에서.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딱딱하게 굳어버린 간이 다시 좀 말랑해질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MASH 치료제 시장에서 이거는 게임 체인저급 결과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지금 전 세계 빅파마들이 디앤디 파마텍의 요 DD01, 요거 MASH 치료제 DD01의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복수 글로벌 제약사와 뭐한대요? DD01 관련해서 기술 이전 논의 미팅을 하고 있다. 그래서 기술 이전 이슈가 된다라고 하면 디앤디 파마텍의 주가는 뭐 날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런 만큼 본격적으로 바이오 종목들의 반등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 알테오젠도 기술 이전 다음 주에 뭐 기대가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마찬가지로 디앤디 파마텍도 MASH 치료제 결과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기술 이전 기대해 볼 수 있는 재료다라는 거고요. 자, DD01이잖아요. 최근에 디앤디 파마텍이 DD03이라는 파이프라인, 요거는 이 파이프라인을 어디에 기술 이전을 했다? 메세라에 기술 이전을 했고요. 메세라라는 회사를 누가 인수했어요? 화이자가 인수했잖아요. 화이자가 얘를 인수하면서 비만 치료제 라인으로 끌고 간 기술입니다. 그래서 DD03도 이거는 전 세계 빅파마들에게 인정을 받은 어떤 파이프라인이거든요. 그러니까 디앤디 파마텍 안에는 이미 화이자가 선택한 검증된 기술 DNA가 들어있거든요. 마찬가지로 DD01도 이 지방이 감소하잖아요. 그래서 MASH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 크다. 그래서 화이자도 디앤디 파마텍의 기술을 탐내서 메세라를 인수를 했기 때문에 글로벌 빅파마들이 탐낼 수 있는 요 DD01에 대한 기술 이전, 요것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만큼 디앤디 파마텍 다음 주에 강력한 반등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주가 92,000원입니다. 전고 라인 11만 3,000원이거든요. 11만 3,000원 라인까지 강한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디앤디 파마텍 MASH 치료제 관련해서 자, 대형 기술 이전이 나올 수 있는 종목 디앤디 파마텍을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매일마다 이렇게 텔레그램에서 장 시작하기 전에 하루에 한 종목만 딱 집어서 여러분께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에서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딱 장 시작 전에 딱 한 종목이에요. 뭘 사야 될지 찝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제가 찝어드리는 종목들 체크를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NBR 모션이라는 종목 8시 57분에 추천을 드렸는데요. 13%에서 시작해서 어디까지? 27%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 매일마다 공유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1월 14일 어제 같은 경우는 장 시작 전에 자, 로봇주 뉴로메카 추천드렸죠. 5%에서 상한가까지, 이렇게 상한가까지 찍는 모습. 자, 매일마다 그냥 여러분들 제가 찝어드리는 종목 한번 따라서 매수해 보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거든요. 1월 13일 같은 경우는 자, 로봇 부품주로 KH 바텍이라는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1월 13일 요때죠. 5%에서 19% 계속 수익이 나잖아요. 그것도 1, 2%가 아니잖아요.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자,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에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자, 무료로 매일마다 종목을 찝어드리고 있습니다. 1월 12일 같은 경우는 WSI. 자, WSI 어때요? 1월 12일 요때죠? 4%에서 21%. 요것도 큰 수익이잖아요. 4%에서 21%. 8시 59분에 드렸고, 1월 9일 지난주 금요일 같은 경우는 모베이스 전자 같은 거. 자, 계속해서 점상으로 가잖아요. 1월 9일 날 어때요? 12%에서 상한가 찍고 다음날 그 다음날 그 다음날까지 점상으로 가니까 요런 거 하나만 잡아도 뭐다? 그냥 수익이 난다. 맞잖아요. 그죠? 잘만 따라오시면 분명히 수익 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링크솔루션이라는 종목 1월 8일 날 드렸습니다. 1월 8일 목요일 날 3%에서 21%까지. 그 이후에도 급등이 계속 나오잖아요. 요것도 8시 58분에 드렸고, 1월 7일 같은 경우에 무슨 전자? PJ전자. 자, 계속해서 수익 내고 있어요. 1월 7일 5%에서 27%까지. 그 이후에도 엄청난 급등. 자, 그냥 따라만 하셔도 뭐 매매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종목만 그냥 체크를 하시면 수익 내는데 분명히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테라뷰 1월 5일도 테라뷰 신규 상장주 급등 나왔죠. 아미노로직스까지 1월 내내 급등이 나왔거든요. 나 장 시작하기 전에 오늘 어떤 종목 매매해야 될지 여러분 고민되시잖아요. 제가 찝어드리는 거 하나만 집중해서 다른 거 많이 보지 마세요. 아침에 수익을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길 원하시는 분은요. 위에 제 휴대폰 번호가 있어요. 010-8021-2193번이거든요. 제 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시초가 난 시초가 종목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 종목 받아보길 원한다. 자, 9시에 시작하는 날은 9시, 8시 종목은 7시 50분대에 여러분께 매일마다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초가라고 문자 저에게 남겨주시면 원픽 텔레그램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있잖아요. 링크를 답장으로 바로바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링크 클릭하셔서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아니, 나는 이거 원픽 텔레그램 어떻게 텔레그램을 안 써서 어떻게 들어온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위해서도 동일한 종목을 문자로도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종목 이렇게 문자로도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 집어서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고 있거든요. 나도 문자로 종목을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시가라고, 텔레그램은 시초가, 자, 문자로 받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시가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원픽 텔레그램 또 혹은 원픽으로 매일마다 종목 받을 수 있는 문자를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뭐 문자든 텔레그램이든 여러분들 체크하셔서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모두 다 안 사셔도 됩니다. 다만 어떤 종목 제가 드리는지 꼭 체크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매일마다 뭐 11월뿐만 아니라 12월 오비고, 우림 PTS, 일동제약, CMTX, 계양전기 다 수익 났거든요. 하루에 한 종목씩 많은 종목 볼 필요도 없어요. 한 종목이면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